중보기도의 시간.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고린도전서 9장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미주복음 방송을 사랑하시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5월 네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과 우리의 고국인 한국을 위하여 또한 이민 사회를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오늘 이 시간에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이 중보기도 시간에 우리 모든 청취자님들이 마음을 합하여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213-365-1190, 213-365-1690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카톡 미주복음방송으로 카톡을 보내주시면 그 기도 제목을 우리가 듣고 또 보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먼저 우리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우리 후원자들 위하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5월 네 번째 월요일 오후 이 중보기도 시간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며 창조주가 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의 아버지로 저희들이 믿고 섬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으며 믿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이 중보기도 시간에 저희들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때 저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불신앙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의심하는 마음, 염려하는 마음, 걱정하는 마음들이 떠나고 오직 예수님이 저희들의 마음속에 충만함으로 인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되어진다는 사실 믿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성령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 미주복음 방송을 통하여 하나님 마지막 때 귀하게 쓰임받고자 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의 시간, 능력의 시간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미주복음방송을 이끌어가시는 이영선 사장님과 또 우리 모든 스태프진들, 하나님 아버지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귀한 하나님의 일꾼이요 선교사인 사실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들이 부름받은 그 현장에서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얻게 하시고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오늘날 마지막 때에 귀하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방송 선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방송을 통하여 힘과 능력을 얻는 귀한 역사 있게 하시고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형통케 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복음방송을 위하여, 방송 선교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귀한 헌금한 아버지 후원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복을 내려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응답되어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미주복음방송 아버지 하나님 중보기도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합하여 같이 중보기도하는 청취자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저희들이 기도할 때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믿음을 갖게 하시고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걱정하는 것, 의심하는 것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아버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저희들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성령 충만하며 새로워지며 새 능력을 얻으며 새로운 은혜가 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213-365-1190, 213-365-1190으로 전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화하는 것이 좀 어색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여러분이 전화를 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또 이 전화를 듣는 모든 우리 시청자들이 그 전화를 듣고 마음의 감동이 되어서 기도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카톡으로도 기도 제목을 보내주시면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먼저 우리 자녀들 위해서 또 차세대들 위해서 우리 청소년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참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능력이 있는데 때로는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아버지 그 자신의 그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자기의 유익보다도 남의 유익을 구하게 하시고 또 사도 바울처럼 자기의 정체성 또 자기의 역할 그것을 복음을 위해서 드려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사람 회복되어야 될 것을 회복되어서 정말 우리 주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묵상 나눔 같이 나누고 난 다음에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을 위해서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사람 회복해야 할 것. 성령의 사람은 자유, 권리가 있는 사람이다. 복음을 위하여 권리 포기함 회복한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입었기 때문이다. 스스로 복음을 위해 종노릇 회복한다. 모든 것 복음을 위해 행하는 자 된다. 시험을 당하지만은 감당할 줄 믿는다. 자기의 유익이 아닌 남의 유익 구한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참 성도님들이 우리가 누려야 될 그런 권한이 있고 권리가 있지만 복음을 위해서 때로는 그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또 우리 자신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 때문에 종노릇하겠다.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겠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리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함을 인하여서 그들이 구원을 받게끔 하는 것이 참 우리 성령의 사람의 우리 본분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차세대들, 우리 자녀들, 또 이 월요일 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님들, 이와 같은 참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사람으로 회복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오늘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 자신이 누려야 될 권리, 또한 마땅히 받아야 될 그와 같은 것들이 있지만은 복음 때문에 복음이 혹 방해되지 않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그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복음을 위하여 자기 자신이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누려야 될 그 권리들, 또한 써야 될 그 권리들이 있지만은 복음 때문에 때로는 포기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도 저희들 차세대들 자녀들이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은 내가 헬라인에게는 헬라인처럼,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처럼, 할례 받은 사람에게는 할례 받은 사람처럼 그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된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때문에 하나님 모든 사람의 종이 되고 자기의 정체성, 자기의 역할이 복음을 위해서 변화될 수 있는 그와 같은 마음의 자세를 가졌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동역자님들이 복음을 위하여 모든 사람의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 그들을 섬김을 말미암아 우리 주님을 닮아가고 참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은혜를 받았고 축복을 받았고 부족함이 없이 우리 하나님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남을 위해서 살아나가는 그 같은 은혜를 저희들 자녀들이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남하고 비교하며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참 복을 받은 사람이요, 이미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영생을 얻게 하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신 복된 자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남과 비교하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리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큰 은혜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자신의 권리를 포기할 수 있고 자기의 유익을 포기할 수 있고 자기의 정체성을 포기하며 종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차세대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귀한 일꾼들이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이 세대를 이끌어갈 일꾼들이 아버지 하나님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참 아플 때가 많죠. 또 우리 주변에 아픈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픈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우리는 능력이 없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이 이 중보기도 시간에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꼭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아프신 분들 아픈 데 손을 대시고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치료의 광선으로 저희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연약한 모든 것들이 강하게 하시고 불필요한 것이 사라지게 하시고 또한 이런 모든 암적 그런 요소들이 다 깨끗하게 하나님 정말 제거되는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의 역사, 치유의 역사, 성령의 영광과 같은 그와 같은 기적들이, 능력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연약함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우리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강건하고 힘을 얻고 능력 얻는 귀한 시간, 치유의 시간, 하나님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또 우리가 매주 기도해 오신 분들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지난 또 매주 기도했던 우리 김미양 선생님은 지난 금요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부르심을 받을 때 참 목사님을 통하여 같이 예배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참 편안한 게 하나님께 부름을 받으셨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모든 아프신 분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중보기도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한 것, 아픈 것, 또 병든 것, 또한 암적인 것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잘못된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바로 되어지고 치유되어지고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창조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아픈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 안수하여 주옵소서. 주의 능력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이 시간에 임함을 통하여 하나님, 저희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기적과 능력과 은혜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주실 때 놀라운 하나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 주여, 저희들이 연약합니다. 저희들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강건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모든 연약한 것들이 다 떠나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환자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머리에 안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성령의 놀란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로 인하여 오는 모든 질병들이 깨끗하게 낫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머리가 아파서 하나님 아버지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 머리 아픈 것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눈에 이상이 있어서 보이지 아니하고 답답하고 힘든 그런 가운데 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 눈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고 잘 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위에 아버지 하나님의 소화가 되지 않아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있으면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그 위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활발하게 활동하고 하나님 위에 소화가 잘 되고 위에 모든 염증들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폐에 하나님 놀란 능력으로 폐의 모든 질환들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 암질환들이 낫게 하시고 신경질환들이 낫게 하시고 정신적인 질병들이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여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정신질환이 나으며 영적인 질환이 나으며 하나님이여 이 관절에 아프고 힘든 모든 관절들 하나님의 놀란 능력으로 주님이 안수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하게 낫는 역사가 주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정지아 어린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셔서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이근호 형제님 위암 질병 하나님 아버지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김정희 집사님 아버지 치매 증상이 회복되게 하시고, 최경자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 가운데 눈의 모든 질환들이 낫게 하시고, 조인정 사모님 하나님이여 MRI 이제 치료를 아버지 검사를 받을 때 깨끗하게 낫는 역사 있게 하시며, 조영희 형제님에게 하나님이여 그 온몸이 회복되는 역사 있게 하시고, 김명년 형제님에게 하나님의 놀란 능력이 나타나 아버지 하나님 머리 아픈 모든 것이 깨끗하게 낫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동안 우리 박재수 집사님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르심을 받았지만 하나님 그의 가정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육신의 질병이 나을 뿐 아니라 영적인 질병, 아버지 마음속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사실로 인하여 우리가 때로는 금방 아버지 낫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아버지 염려하거나 아버지 걱정하지 아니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나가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임마누엘 펠로십교회 안춘기 목사님께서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파라과이 원주민 목회자 영성 수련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떠났습니다. 우리 안춘기 목사님이 파라과이 원주민들 영성 수련회를 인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잘 모든 원주민 목회자님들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부터 26일까지 한국의 신길 성결교회에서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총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총회장인 지영은 목사님 총회장이신데 그동안 수고 많이 하신데 총회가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강섭 정실아 선교사님, 또 김교혁 김주순 선교사님, 서진택 서한나 우크라이나의 선교사님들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요르단의 최호섭 선교사님 부부 위해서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 펠로십교회 안춘기 목사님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파라과이 원주민들을 대상으로 영성수련회를 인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 원주민들이 참 복음을 깨닫고 아버지 복음을 통하여 더욱더 아버지 이 파라과이가 복음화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마지막 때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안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또한 목요일까지 신길 성결교회에서 아버지 기독교에 대한 성결교회 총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그 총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아버지 이 어려울 때 마지막 때 교회가 하나님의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의 종들 주의 지도자들이 아버지의 뜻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동안 수고하신 지영훈 총회장님 함께 하시고 또 새로 되는 총회 임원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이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크라이나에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 정강석 정실아 선교사님 난민 사역을 감당하는데 영 힘을 허락해 주시고 능력 허락해 주시고 돕고 계신 바실리 목사님에게도 큰 은혜로 함께 하셔서 이 아버지 하나님 참 전쟁터에서 선교하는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마지막까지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이 귀한 사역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김교육 선교사님, 김주순 선교사님, 카유에서 매주 400명이나 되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참 식사를 제공하고 또 그들을 돌보고 있는 이 사역을 감당할 때 필요한 것이 채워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 그 지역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서진택 서한나 선교사님 카이오에서 아버지 참 철수를 해서 이제 폴란드로 아버지 하나님 잘 진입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우크라이나에서 수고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 하나님 보호하시고 안전케 하시고 또 마지막 때 필요한 이 복음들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요르단에서 수고하시는 최요섭 아버지 선교사님 부부에게 함께 하시고 아랍 난민들 또 생명의 교회를 축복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전 세계에 흩어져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심, 하나님의 도와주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이 더욱더 어느 때보다도 더 갑절로 기도하고 더 많은 아버지의 후원을 함을 통하여 이 마지막 때 선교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고 원하기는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새로운 정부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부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 국회나 또는 정치인들 6월 달에 지방선거를 통하여 귀한 아버지 이 지방을 아버지 이끌어날 지도자들이 아버지 바로 선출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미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또한 지금 한국도 일본 순방 중에 있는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전 세계 참된 지도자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아버지 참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들마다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가정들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가정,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가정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물질의 문제들을 잘 해결하며 나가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더욱더 아버지 영광 돌리며 생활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모든 기도의 제목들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해나 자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